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1인 원위로 움직인대요. 자, 그림 그리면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1인 원위로 움직이고, 그 다음에 0,3이 A가 있고 A가 0,3이에요. B는 4,0이고 C는 2,3. 자, 그럴 때 P는 어디 있냐면 이 위에 점에 있어요. 그러니까 PA, PB, PC 이거의 합의 절대값의 최대값 구하래. 자, 우리는 여기서 일단 은근슬쩍이 PA 더하기 PB 더하기 PC라는 말의 의미를 우리는 말해. 3PG 벡터로 쓰고 싶고요. G는 삼각형 ABC의 뭐 무게중심. 따라서 얘의 무게중심 얼마냐면 여기에 그릴게요. 이렇게 PG가 무게중심인데 무게중심은 다 더해서 2로 나누니까 3으로 나누니까 2,2야. 그래서 PG 벡터의 길이의 몇 배? 3배가 되잖아. 그럼 이거의 최대를 구하려면 한 점과 원위의 점 사이 거리의 최대는 얘를 중심을 지나고 이렇게 갖는 이 지점일 때가 최대가 되잖아. 그러면 중심 O에서 G까지 길이가 얼만데? OG 길이에다가 OG 벡터의 크기에다가 반지름을 더한 거잖아. 즉 OG 길이가 2루트 2, 반지름은 1. 그래서 2루트 2 더하기 1이 돼요. 뭐가? PG 벡터의 크기가 이거의 최대가요. 이렇게 되잖아. 그러면 답은 이거의 몇 배? 3배를 해야 되니까 3배 하니까 6루트 2 더하기 3. 6루트 2 더하기 3. 어딨노? 여기 있어요. 6루트 2 더하기 3이 된다. 오케이. 됐나요? PA, PB, PC 이거 다 나오는 순간 3PG로 두고 싶고 G가 무게중심이구나. 그 다음에 원위의 점과 한 점 사이 거리의 최대는 중심 사이 연결한 거에 반지름을 더하고 최소는 반지름 뺀 거다. 요 이용하는 문제야.